예, 안녕하세요. 예, 꼴통연구소입니다. 얼마 전 아역배우 출신 김새론의 음주운전으로 사회가 또 한 번 떠들썩, 떠들썩했죠. 어, 음주 후 도주하다 잡혀서 체열 검사를 요구했다는데 면허 취소 수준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린 나이에 해볼 수 있는 건 뭐 다 해보자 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과거에도 이런저런 뭐 스캔들들이 있었던 것을 보면 얌전히 지내기는 어려워 보이는 모습입니다. 뭐 음주도 좋아하고 뭐 가무도 좋아하고 뭐 드라이빙도 좋아, 좋아하고 뭐 화끈한 스타일인 듯한데 그 누구도 아이를 제대로 교육을 시키지는 못했군요. 가정 환경도 뭐 나쁜 것 같지 않고 뭐 좋은 환경에 자라서 어릴 때부터 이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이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는데 저렇게 한 번에 이제 무너지는군요. 어, 물론 연예인들 사건 사고야 뭐 하루 이틀도 아니긴 합니다. 이번에 뭐 빅뱅의 승리도 뭐 성범죄로 형을 받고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퇴출되었다고 하죠. 화려한 연예인들의 이변으로 뭐 그들이 타고난 습을 고치기는 이제 어렵긴 할 것입니다. 어, 김새론의 경우도 이제 부모들도 이제 아이가 뭐 벌어서 이제 강남에 뭐 빌딩 좀 살려나 <laughs> 하고 이제 아이에게 터치를 하지 않고 어, 소속사에서도 뭐 주인 모시듯 하니 이제 나쁜 버릇을 고치기가 어려웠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자랄 때는 뭐 엄마한테 머리끄댕이도 뭐 잡아 뜯겨가면서 뭐 혼도 나고 그랬는데요. 어, 나쁜 버릇, 나쁜 버릇은 이제 뚫어 맞을 때는 좀 뚫어 맞으면서 이제 가르칠 건 가르쳐야 하지 않나 싶은데, 이렇게 말하면 이제 요즘은 꼰대라고 하나요? 맞아도 뭐 말 안 듣는 놈들은 어차피 말 안 듣긴 하죠. 뭐 저도 그렇고요. 맞아서 고쳐질 거면 뭐 안 맞아도 고쳐진다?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제 방치되고 무관심 속에서 이제 빗나가고 이제 비뚤어지는 경우도 있고, 어, 김새론처럼 환경이 너무 좋아서 이제 빗나가는 경우도 있군요. 하긴 환경이 좋다고 다 바르게 자라는 것도 아니긴 하죠. 어, 재벌들 이전에 뭐 대한항공 사태 같은 걸 봐도 이번에 김새론 사건과 대한항공 사태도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보이긴 합니다. 이제 주화입마 참 무서운 말이죠. 화가 달리고 이제 마가 들어온다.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. 비슷한 예로 이제 르세라핌이라는 걸그룹의 멤버 김가람의 학폭 의혹도 마찬가지입니다. 소속사 측에서는 이제 김가람도 뭐 학폭 피해자라고 하는데 뭐 진실은 제가 뭐 알 도리가 없고 역시 주화입마에 빠진 것 같습니다. 김가람이 다시 활동을 한다고 해도 뭐 지금 일어난 일이 뭐 자신과 소속사에게도 뭐 절대 작은 일은 아닐 것입니다. 어, 많은 투자와 시간을 들였는데 뭐 저 사단이 나버렸죠.
김가람 역시, 어, 학창시절의 학폭 논란에, 어, 학창시절이 <laughs> 심상치는 않습니다. 김가람도 그렇게 뭐 가정이 어려워서 방치되거나 한 경우는 아닌 듯 보입니다. 너무 환경이 좋아서 방치된 것일까요? 제가 아이를 키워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. 어, 요즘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들이 뭘 해도 귀여워 보이는 것인지, 어, 오늘 일어난 일이 뭐 어제 그제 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. 뭐 오 년, 십 년, 이제 몇십 년 쌓여온 것이 어느 날 때가 되어 이제 발복을 하는 것인데, 어, 김새론과 김가람은 이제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 정도니 이제 스케일이 크긴 합니다. 어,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이제 한참 뜰 시기인데 저렇게 추락하기도 쉽지 않은데 말이죠. 주화입마 어떤 이유에서도 이제 선을 넘었다. 화가 달리는데 멈추지 못했고 마장이 들어왔다. 어, 사실 주화입마가 이제 무협소설 같은 데서 많이 쓰는 말인데 꼴통들이 추락할 때 대부분 주화입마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정신이 똑바로 박혀있다면 <laughs> 추락할 짓, 짓들을 하지 않겠죠. 어, 늘 그렇게 그 정신 상태로 살아왔고 그런 정신 상태가 온전할 리도 없고 그에 맞는 기운, 기운이 끌려옵니다. 너무 큰 힘을 가져도 이제 온정신 차리기 어렵긴 할 듯합니다. 이제 분에 넘치는 것인지도 모르겠고요. 우리가 살면서 이제 무슨 큰 사고를 당하든지 하는 것도 이제 주화입마라고 보면 됩니다. 어, 요즘은 주화입마의 시대 같기도 하고요. 뭐 층간소음 있죠. 전 국민의 주화입마 시대 같기도 합니다. 어, 신경이 날카롭고 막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오르고 여기에 이제 마가 끼어듭니다. 사고가 발생합니다. 아니래도 이제 분노와 히스테리로 이제 온정신을 가지고 살기가 참 어려워집니다. 어, 내 집에 와서도 편히 쉬지를 못하는 시대. 어, 국민 모두에게 어떤 공통된 모습들이 보입니다. 어, 고집, 진리의 시대, 진리를 공부해야 하는 시대입니다. 정법 강의를 듣고 나를 갖추어 나가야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주화입마의 시대, 그 중에 이제 대표들이 먼저 추락을 합니다. 본보기로 보여줍니다. 화가 달리고 마가 침입을 합니다. 삶은 언제나 나를 보여줍니다. 언제나 내 모습을 알려줍니다. 어, 저 미운 놈이 뭐 내 모습일 때가 이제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백 퍼센트입니다. 인간은 버틸 때까지 버팁니다. 뭐 사실 절대 물러서지 않죠. 뭐 저도 그렇고요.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을 때 그제서야 이제 고개를 숙이고 자신을 되돌아봅니다. 주화입마는 이제 무서운 것입니다. 사실상 이제 주화입마 상황이면 이제 투콤보 이상이라 봐야겠죠. 아차하면 삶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. 뭐 사회에서 뭐 배제당하는 것이죠. 주화입마도 사실 뭐 아무나 못합니다. 그만큼 지독하고 고약해야 가능한 것인데, 어, 그것도 재주라면 뭐 재주일지. 제가 이제 주화입마 매니아입니다.
그렇게 좋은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이제 정신 차리기에는 또 주화입마만큼 화끈한 것도 없긴 하죠. 어, 뭐 아니면 도긴 한데요. 뭐 죽거나 살거나. 어, 김새론과 김가람은 이제 어린 나이에 보여지는 모습 외에 어떤 지독한 고집을 다루지 못했습니다. 멈춰야 할 때가 있을 테, 있었을 테지만 그냥 넘어가졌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. 어, 주위에서 도와줄 사람들이 없는 것도 아니었지만 너무 큰 힘을 가졌기에 오히려 방치된 것일 수도 있고요. 김새론의 경우는 이제 스스로 낮추어 반성하는 것 외에는 선택이 없습니다. 추락하는 것은 이제 날개가 있다고 저 높은 곳에 살다가 이제 바닥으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. 환경이 그리 나쁘진 않아서 이제 뭐 유명인으로 당분간 살지 못한다는 거겠군요. 하지만 훨훨 날아다녀야 할 새가 이제 날개가 부러졌다면 그 상실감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스스로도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자신의 가오이니 뭐 복잡할 것은 없긴 합니다. 누구 탓할 것도 없고 뭐 불평불만할 것도 없으니 깔끔하죠. 오히려 우리가 늘 헷갈립니다. 뭐 저 사람 때문에, 너 때문에, 저 사람만 아니었음, 뭐 너 때문이야. 우리는 그런 아주 잘 설계된 함정과 덫에 더 쉽게 걸리게 됩니다. 내게 아픔이 왔다면 김새론의 경우와 하나도 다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삶은 너무 현란하고 복잡해서 이 단계를 인식하기 어렵습니다. 뭔가 억울하고 나만, 나한테만 가혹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세상에 위로해주는 말들은 많습니다. 우리는 뭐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어합니다. 그런 것은 일단 저희 역할은 아닙니다. 변화할 수 있는 힘, 가르침, 그것이 희망이 아닐까요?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이라면 이제 인간은 내려놓고 항복을 합니다. 뭐 그 정도가 아니면 또 끈질기게 버팁니다. 이것도 대단하죠. 그렇게 하니 뭐 또 한 단 추락하고 또 추락하고 결국 뭐 두 손, 두 손 두 발 다 들 때 이제 내 삶을 공부해야 할 때입니다. 뭐 열받고 뭐 화딱질 나고 뭐 그렇게 대항하고 버틴다면 그래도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. 아직 숨 쉴 여유는 있다. 숨 쉴 여유도 없을 때 이제 방향을 틀게 됩니다. 뭔가 아니다 이러다가 큰일 나겠네 싶은 거죠. 어, 좀 늦어, 늦었다 쳐도 뭐 그때라도 이제 정법 강의라는 거 들어봤는데 뭐 좋네? 그러면 이제 열심히 들으십시오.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바른 가르침으로 바른 방법으로 삶을 헤쳐나가야 합니다. 그걸 이제 정법 강의에서 정법 선생님이 가르쳐 주십니다. 몰라서 못했다면 이제 가르쳐 주십니다. 어, 가이드 역할을 하는 뭐 제 채널도 있긴 한데 뭐 거의 안 보죠. 어, 아쉽네요. 음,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